아, 뭐 이렇게 수치는 임신이야. <laughs> 미치겠네.
다 찍었어. 안 보이지?
어!
나는 계속 얘기하는데 저기 고개. 그래서 오빠는 뭐가 기억날 것 같아? 혜연이 재우는 거? 혜연이가 막 꼬집고 이렇게 힘든 것도 기억나지 않을까? 싫은 거.
싫은 거? 별로 기억 안 날 것 같은 게 지난 1년 동안 싫었던 기억이 별로 없어.
어, 그래?
그래서 힘들었던 느낌이 힘들었었다라는 기억만 있지 정확히 뭐 때문에 내가 힘들어서 그때 진짜 아씨 이게 아니라 아 맞아 그때 힘들었지.
힘들었던 기억도 없어? 어, 출산 같구만.
그런 느낌이야.
사건으로 보면 다 좀 좋지 않아? 좋은 어떤 그 구슬처럼
음.
구슬로 따지면은 노란 구슬이 더 많은 거지.
아 그치, 훨씬 많지. 훨씬 많지. 근데 이제 노란 구슬인데 이렇게 돌리면 약간 이렇게
너무 디테일하네.
노란색 아니
오빠는 내가 임신했을 때 별로 힘들진 않았지. 내가 막 힘들었어?
힘들었지. 힘들었지. 눈치 보느라 힘들었지.
눈치 보였어?
음.
근데 왜 그랬어?
그냥 그 내가 아는 너는 예전에 이랬는데 이렇게 된 거잖아.
음, 음.
그래서 힘든 거지. 그게 뭐 너가 이상했다라는
지금 생각해도 그때 내가 좀 이상했어?
어,
출산하고는 안 그랬어?
안 그렇지, 안 그렇지.
근데?
어. 저 아까 혜원이 목욕할 때 던져준 공 여기 나중에 벽에 튕겨봐.
응.
튕겨봐. 그러면은 얘가 던지면 똑바로 나한테 안 온다? 그 느낌이야. 저게 왜 저래?
아, 그러니까 예상을 벗어나는 반응인 거야.
어, 예상이 안 돼. 예상이 안 돼. 분명히 이렇게 튕기면 이렇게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렇게가 내가 몇 번 튕겨보고 이거 못 놀아주겠다 했어. 근데 약간 자기가 임신했어.
그러니까 무조건 몸을 사려야 되네.
호르몬이 폭파한다 한들 이 정도일 줄은 몰랐던 거지. 나도 처음이니까.
내가 다시 임신을 하면 그러면 예측이 되겠어?
음,
저 공을 만약에 100번 던져보고 또 던질 때는 아, 그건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101번째는 또 다른 거야?
다르지. 그냥 아 저게 이제 내가 예측할 수 없게 튀는구나.
그 뒤에 대처를 더 능숙하게 할 수 있는 건가, 대신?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인 공은 탕탕탕이니까 이렇게 준비하고 있으면 쟤는 맘대로 튀기니까 내가 이렇게 주술 준비를 해야겠다를 생각을 하는 거지.
참, 편지 썼어. 그냥 까.
아, 왜?
그냥 까. 뭘.
뭐가 있나 봐? 어? 아, 씨, 어? 아, 씨.
욕. 하면 나는 잘할 수 있겠어? 우냐? 우냐? 우냐?
아, 나 너무 좋아서. 아, 뭐 이렇게 수치는 임신이야. <laughs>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그리고 오빠, 나 진짜 깜짝 소름.
뭐. 왜?
오빠, 해온이 때랑 똑같은 티셔츠 입고 있는 거 알아?
어. 피곤해? 아, 그러네.
아까 옷을 입는데, 어?
아, 그러네.
아, 오늘 말해야겠다.
아.
이러면서.
내가 차에서 자는 게 얘 임신했나 그러면 그게 약간 다르거든. 그 졸려서 잘 때랑 임신했을 때 자는 게 좀 다르거든. 약간 임신해서 자는 거는 갑자기 누가 이렇게 <laughs> 한 것처럼 갑자기 이렇게 애가 딱 꺼져. 근데 피곤할 때는 아, 이런 느낌이고.
깰 때도 느낌이 좀 달라. 아,
네.
놀란다.
어떤 게 걱정돼?
또 이게 다시 해야 되잖아. 그 임신, 그러니까 출산은 걱정이 안 돼, 이제. 뭔가 든든한 이게 팀이 있으니까. 근데 그 임신 과정에서 내가 또
팀 하나 추가됐어.
저 편의점에서 사온 맥주를 채 다 마시지도 못한 채.
아, 그러게. 아, 근데 나는 반드시 수술해야겠다.
오빠 그거 아프다고 째지 말고 해.
아.
그리고 다 찍었어. 안 보이지?
어!
<laughs> 나는 계속 얘기하는데 저기 보길래 아씨 눈치챘나? 눈치챘어도 뭐 그냥 하려나 보다 그러고 <laughs> 그냥 얘기를 한 거거든? 아, 참 쉽네. 쉬운 남자. 아들 만들어줄게. 짠!